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정인호입니다. 7월 19일 토요일이에요. 오늘 통치구조 하는 날 맞죠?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아유, 출제가 조금 표시가 잘못돼 있어요. 요게 <laughs> 여기는 안 돼 있지만 <laughs> 법원직 9급 시험 문제. 근데 이게 아직 그 <laughs> 출제 포인트를 고치지 못해가지고요. 일단은 네, 통치구조 문제니까 국회직 8급이 아니라 법원직 9급입니다. 아이, 최근 25년 문제고요. 6월달에 있었던 시험이니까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유, 길게 안 갈게요. 토요일이니까 비가 많이 옵니다. 조심하세요. 자, 볼게요. 헌법기관의 권한 대행, 직무 대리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거. 솔직히 말해서 헌법기관이에요. 우리 헌법상 기관 요거 조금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헌법상 기관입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 헌법을 크게 볼 때 가장 기본적인 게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국회, 행정부, 대통령, 그 다음에 사법부, 법원. 자, 이렇게 해갖고, 자, 권력 분립을 해놨는데, 결국 입법부에서 법률을 만들면 그 법률에 따라서 행정부는 국민에게 집행을 하죠. 자, 그런 집행이 잘못됐을 때 사법부에서는 통제합니다. 근데 이 시스템의 가장 큰 단점은 입법부에서 법률을 잘못 만들었을 땐 통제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요 입법부가 잘못 법률을 만들었을 때 요 법률을 통제하기 위해서 뭘 만들었다? 헌법재판소. 요걸 따로 만든 거고요. 또 거기다가 입법부 소속 뭐예요? 국회의원 뽑아야죠. 대통령 뽑아야죠. 그래서 요 국회의원과 대통령을 공정하게 선거를 하기 위해서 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걸 뒀고요. 거기다가 아니 직무집행을 잘하면 문제가 안 되는데 잘못하니까 자꾸 집행이 날 거 아니에요. 요 직무집행을 한 해당 공무원 통제를 좀 해야죠. 그래서 요 해당 공무원을 통제하기 위해서 감사원을 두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헌법의 헌법상 기관은 모두 6개입니다. 6개, 6개. 6개 정리하셔서요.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감사원입니다. 그러면서 각각 장이 있잖아요. 대통령은 권한대행자가 국무총리.
국무총리 밑에 부총리 두 분 계시잖아요. 제1부총리, 제2부총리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는 뭐 따로 할 건 없어요. 다만 이제 대통령이 안 계실 때는 국무총리, 부총리로 가지만 국무총리가 안 계실 때는 부총리, 제1부총리, 제2부총리. 그러고 나서 누구로 한다? 대통령이 살아계시니까 대통령이 지정하는. 그러나서 지정을 하지 않았을 때는 그래요. 과외법통부 법원조직법의 순서에 따라. 자, 입법부요. 의장 있잖아요. 의장, 국회의장. 그래 부의장 있잖아요. 근데 부의장이 두 분이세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의장이 사고로 지정할 수 없을 때는 그래요. 지정할 수 없을 때 그때 뭐 하는 거야? 교섭단체 대표, 그러니까 그 국회의원 수가 많은 교섭단체 후보자, 그러니까 부의장이 대행합니다. 이렇게 된 거죠. 부의장이 대행합니다. 요런 좀 보셔야 돼요. 이런 걸 좀 정리를 하셔야 문제를 풉니다. 그 다음에 의장 부의장을 국회의원이 처음 임기가 개시되고 나서 바로 뽑는 게 아니라요. 최초 7일 내에 국회 임시를 열고요. 7일 열기 전까지는 사무총장이 행하시고요. 의장을 대행하시고요. 최초 임시에서는 누가 한다? 최다선 의원이 의장 부의장 선거를 할 때까지 대행합니다. 모르겠으면 사체 쓴다. 돈 없으면 사체 써야죠. 사무총장, 최다선 의원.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아, 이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 다음에 행정부 대통령이고요. 사법부 법원인데 법원에 대법원장, 대법관이 대법원에 있잖아요. 대법원장, 대법관. 근데 대법원장 한 분이죠. 그러면 누가 한다? 나머지는 자, 아무래도 그 대법관 중에서 한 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대법원장 안 계실 때는. 그럴 때는 아무래도 뭐 선임 대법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거 암기하셔야 돼요. 헌법재판소, 헌법재판소장이잖아요. 또 소장 안 계시면 누가 한다? 아예 그럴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럴 때는 따로 대행자가 따로 없어요. 그래갖고 이번에 문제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래 이제 이분이 조금 문제예요. 여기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상임위원이 있고 부위원장 있는데 두 분 중에 모두 안 계시면 그때는 아유 임시의장 선거에 따라서 그러니까 임시의장이 아니라 호선한다는 거예요. 이게 호선이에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감사원장은 아유 먼저 최장기간 직무. 근데 최장기간 직무를 한 분이 두 분 이상일 때는 연장자. 이건 좀 암기하셔야 돼요. 이 정도는 보셔야 돼요. 이게 문제였거든요. 볼게요. 이번 국회의장이 사고가 있을 때 소속 의원 수가 많은 아니에요. 사고가 있을 때 먼저 지명을 하고요. 사고는요, 의사표시를 할 수 있을 땐 지정하고요. 지정할 수 없을 때는 소속 의원 수가 많은 교섭단체 소속 부위원장. 이렇게 나와야죠. 먼저 지정. 이게 먼저 되고 우선, 우선, 우선. 이게 안 될 때, 이게 안 될 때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래서 1번이 바로 틀린 지문이었고요. 두 번째, 국회의원 총선거 최초 의장 부의장 선거할 때 이 의장 부의장 선거하기 전까지는 사체 쓴다. 사무총장. 그 다음에 선거할 때는 최다선 의원이. 최다선 의원이 2명 이상이라면 당연히 연장자가 하셔야죠. 자, 감사원장 궐위 사고로 인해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 감사위원 최장기간 재직, 요게 최장기간 재직이란 말을 써요. 가장 오랫동안. 근데 최장기간 재직한 분이 2분 이상이다? 또 연장자 가시겠죠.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자, 원래는 위원장은 호선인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근데 안 계세요. 그러면 상임위원, 부위원장 두 분 중에 자, 직무를 대행하며 또는 위원장, 상임위원, 부위원장 모두 안 계시면 호선합니다. 임시위원장을 호선합니다. 맞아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자꾸 외우셔야 돼요. 위원장 안 계시면 부위원장 또는 상임위원이, 하지만 두 분 다 안 계시면, 모두 안 계시면 의장, 위원장, 부위원장, 상임위원 모두 안 계시면 자, 호선합니다. 자주 나올 거예요. 조심하세요. 암기사안이에요. 헌법상 기관은 모두 6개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규칙제정권이 아니라 일단은 장애, 권한대리, 직무대행, 자, 권한대리, 직무대리 이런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좋은 문제인 것 같아요. 암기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내일도 통치 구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